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금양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요 내용이 나왔고요. 바로 이 내용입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당사는 2024년 9월 27일 최초 이사회 결정으로 자금 조달을 결정, 재금 조달 및 채무상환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결정했다. 제3자 유증이었습니다. 그 후에 10월 17일 날 금융감독원으로부터 정정신고서 제출 요구를 받았고, 이 때문에 이제 우리의 불확실성이 생겼던 거죠. 하여튼 이제 그러면서 주가가 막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4,500억을 발행을 해야 얘네가 자금 조달을 해줘야 되고, 그걸 위해서 유상증자를 하며, 그러기 위해서는 주가가 너무 약간의 반등이 좀 필요했어요. 근데 계속 하락을 했잖아요. 이로 인한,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내가 제대로 된 자금 조달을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어쩌고저쩌고 유상증자를 추진하지 않고 기타 조달 방식으로, 자, 이 부분은 다뤄볼 거예요. 자금을 조달하는 것이 기존 주주 및 신규 투자자분들의 이익과 기업의 가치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 판단이 되어 부득이하게 결정하게 됐습니다. 예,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가 여기 나와 있는 게 9월 27일 날 그 내용으로서 잠깐만 돌아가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유상증자 결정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고, 4,500억 자금 조달, 채무 상환, 그죠? 시설 자금, 이게 기장공장, 채무 상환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런 거를 우리 BNK 투자증권을 통해서 우리 류강지 회장이 진행을 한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 9월 27일 날 주가가 막 이제 안 좋은 소식이 좀 많았잖아요. 그로 인해서 주가가 어느 정도 반등을 막 보여주는가 싶더니 갑자기 금융감독원에서 너네 유상증자 하지 마, 정정신고서 요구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이 유상증자가 되는 거야 마는 거야, 성공을 하는 거야 못하는 거야, 이런 시장에는 불안 심리가 반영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락이 좀 길게 나왔죠. 근데 이제 뭐 그것만으로 빠졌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하여튼 그로 인해서 불안 심리로 길게 빠졌어요. 길게. 근데 지금 그 불안 심리가 반영된 게 끝났다라고 보는 거죠. 맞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유상증자 철회가 된다라고 하는 소식과 함께 상승이 시간 외에서 상승이 나왔어요. 아까는 상한가까지 찍었다가 현재는 조금 줄어들었죠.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제 불안 심리가 이 불안한 상황이 끝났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은 요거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호재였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우리는 그러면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겠느냐라는 겁니다. 이런 소식으로 인해서 막 상승을 이어갈 수 있을까 알아보는 거예요. 근데 과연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엄청난 호재냐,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냐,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 금양은 사실은 얘네가 현재 자금 조달을 필요로 한다라는 뜻은 자금 상황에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이고요. 지금 요렇게 되면은 공시번복이에요. 이거 맞죠, 여러분들? 공시번복. 공시번복으로 가면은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으로서 예고가 조만간 또 뜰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이때처럼 그렇게 되면은 또 뭐야? 벌점을 또 받아요. 최근에 고려아연이잖아요. 고려아연. 걔네가 불성실 공시법인 이걸로써 공시번복으로서 벌점을 7.5점 받았어요. 이제 얘 똑같죠? 유증 철회. 7.5점은 즉 벌금 6,500만 원입니다. 근데 이제 요 부분은 지금 더 치명적이죠. 얘네가 벌점 받은 지가 얼마 안 됐고 그때도 좀 강하게 받았기 때문에 이게 진짜 좀 불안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예고가 뜨면은 일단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오다가도 하락으로서 이어질 수가 있고, 억지로 주가가 올라간다 치더라도 지금 당장 얘네가 기타의 방법으로 자금을 조달해 준다라고 하는데 그것 또한 불안 요소예요. 불안 이제 확실한 게 없다라는 불확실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얘네가 다시 한번 더 주가를 끌어올, 이 류광지 회장은 금양을 가만히 두지 않죠. 그죠? 우리 주주분들을 가만히 두지 않고 계속 희망을 줘요. 어떻게 하겠다, 어떻게든 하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게 확실하게 나오지 않으면은 올라가더라도 기장공장에 문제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하락으로 다시 한번 더 전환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럼 일단은 요 기타 방법이 뭘까를 우리는 알아보고요. 그러면은 월요일 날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면은 우리 여러분들의 평단가에서 다르겠지만, 따라서 다르겠지만 무조건 매도죠. 비중을 줄이는 게 맞습니다. 불안 요소가 좀 있는 종목이니까 줄이는 게 맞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그 다음을 도모를 해보는 건데, 그 다음이 있으려면은 얘네가 얘기를 하고 있는 이 기타에 대해서 우리가 봐야 돼요. 기타. 자, 기타 방법이라고 한다면은 제3자 유증을 그냥 일반 주주 배정으로서 전환을 하던가, 맞죠? 아니면은 전환사채 발행을 하던가 하는 건데, 전환사채도 우리 기관들 대상으로 하는 게 있고요. 그냥 모든 사람들이 다 공모를 할 수 있는 일반 공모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반 공모로 모든 사람들이 공모를 할 수 있게 열어주는 거기에 기관들이 애초에 많이 투자를 하죠. 그게 가능성이 가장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기서 일반주주 배정 유상증자 그거란 다 뭐야? 그건 애초에 악재잖아요. 그죠? 제3자 유증은 호재고 일반 주주 배정 악재잖아요. 악재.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그 전환사채, 일반 공모 전환사채가 가장 가능성이 높은데 최근에 엔캠입니다. 얘네들도 2,500억에 대해서 일반 공모 모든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게 청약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결과가 나왔어요. 개인들은 14%이고요. 그리고 기관들 얘네가 86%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그래도 이거 참여한 분들 1년 뒤에는 매도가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얘네가 사모펀드, 투자조합 이쪽으로 발행을 하는 것도 뭐 좋겠지만 일반으로 나오지 않을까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이쪽으로 좀 보고 있는 중에 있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얘네가 이번에 제3자 유증 BNK 투자조합을 통해서 했죠. 투자증권을 통해서 했죠. 그래서 이 BNK 투자증권 쪽을 이쪽을 통해서 일반 공모로 진행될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고, 그를 통해서 4,500억이 전부 될진 안 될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꽤 많은 자금을 이번에 엔켐처럼 2,500억이든 얼마든지 간에 확보하려고 하는 그 기타의 방향을 다른 방향을 찾아볼 것으로, 근데 그 중에서 이 일반 공모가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다면은 그로 인해서 그래도 다시 이제 거기서는 뭐 이제 금융감독원이 얘네가 뭐라 하지 않을 거잖아요. 이제 그러지 않는다라고 하는 당연히 그제 보이니까 반등세를 이어가는, 그럼 이제 우리 여러분들도 이제 드디어 이 종목의 힘든 시간을 견디고 나서 매도를 하는, 그리고 나서 얘네가 실제로 실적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은 진짜로 갖다가 파는 거래처, 계약 공시 뭐 올라왔지만 그래도 더 추가적으로 더 보여주는 이런 걸 좀 이제 얘네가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이 미친 듯한 하락세를 벗어날 수가 있을 텐데, 그게 그렇게 단기적으로 쉬워 보이진 않죠. 아무래도 조금 더 시간이 걸려 보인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냥 금양을 가지고 계시는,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이미 좀 오랫동안 인내를 하셨겠지만 조금 더 인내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중에 있고요. 평단가가 낮으신 분들은 단기간에 매도가 가능해 보이고요. 이제 그러신 분들은 다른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 제가 좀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물려도 이런 종목에 물리자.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제 그렇다는 말은 얘네가 다시 추가적으로 되게 좀 시세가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조선 에너지, 전력 설비, 유리 기판 지금 좋죠. 통신 장비, 원전, 예, 얘는 뭐 옛날부터 보고 있었고 전력 설비, 하여튼 얘네들을 통해서 나머지 시드로 수익을 보고 있는 게 가장 좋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이 소통방에서 정보를 좀 드리고, 최근에는 타점도 제가 좀 좋아 보이는 종목에 대해서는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네이처셀도 얘기를 했었지만 엊그저께죠. 펩트론은 실제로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자마자 뭐 이제 토모큐브는 제가 영상까지 찍었어요. 예, 하여튼 펩트론은 이제 우리가 매수를 하자마자 수익을 예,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입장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달아드릴 거니까 글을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입장 요청이 저한테 이제 이렇게 오게 되면은 제가 승인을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눌러드리는 과정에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그 저희 저 번호가 있어요. 여기 번호에다가 입장 요청 시에 사용하신 그 이름이나 닉네임을 함께 남겨주시면은 아, 내 영상을 보신 분들이구나, 내 우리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이시구나, 사칭이나 타 유튜버가 아니구나, 뭐 이런 식으로 좀 제가 절차를 보고 입장 요청을 승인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